오라클 파크에서 그날 이정후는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7회 동안 벤치에 앉아있다가 8회에야 경기에 투입되었습니다. 경기를 뒤집기엔 너무 늦은 시점이었죠. 그러나 전문가들을 놀라게 한 것은 로키스가 경기 내내 출전 여부가 불확실한 선수에게 경계심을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MLB에서 가장 경험 많은 전략가 중 한 명인 버드 블랙 감독은 이정후가 출전 명단에 포함된 것만으로도 투구 계획을 전면 수정해야 했다고 솔직히 밝혔습니다. 주전이 아닌 선수로 인해 팀이 고도의 경계 상태에서 경기를 해야 하는 경우는 드물죠. 이정후는 단순한 타격이 아닌 경기장에 오르기 전부터 상대에게 두려움을 주는 존재로서 영향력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포킹TV와 함께 알아보세요. 5월 2일 아침 오라클 파크는 별다를 것 없는 경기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서부 지구 3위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MLB 최하위인 콜로라도 로키스의 경기였죠. 그러나 그 평범함 속에서 이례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자이언츠의 믿음직한 스타 이정후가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대다수 관중에게 이는 계획된 휴식일로 보였고 시즌 초반 31경기 중 30경기에 출전한 이정후의 체력 관리를 위한 밥 멜빈 감독의 합리적인 선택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로키스의 버드 블랙 감독의 눈에는 이는 믿기 어려운 기회로 비쳤습니다. 이정후는 7이닝 동안 벤치에 앉아있다가 8회에 투입되었습니다. 팀이 3대2로 앞서고 있었지만 점차 주도권을 잃어가던 순간이었죠. 그는 단 한 번 타석에 들어섰고 안타를 쳤지만 2아웃 상황에서 아웃되었습니다. 득점도 결정적인 타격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콜로라도 팀 전체가 그를 처음부터 끝까지 경계했다는 것입니다. 버드 블랙 감독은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언제 이정후가 투입될지 보려고 자이언츠의 벤치를 끊임없이 지켜봤습니다. 그가 경기에 나서지 않아도 저 같은 감독을 경기 내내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로키스는 이정후가 언제든지 출전할 가능성에 대비한 특별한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콜로라도의 투수들은 이정후를 상대할 때 로우 존에 투구하는 방법을 훈련받았습니다. 포수 코치, 분석가 3인조는 그의 볼카운트에 따른 스윙 비율을 사흘간 분석했습니다. 심지어 외야수들은 그가 온덱 서클에 들어설 때 3피트 더 뒤로 물러나야 한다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즉, 이정후가 실제로 경기에 나서지 않아도 로키스는 경기 내내 그와 머릿속에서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트라우트, 소토, 베츠를 준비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그는 다릅니다. 버드 블랙 감독은 경기 후 기자회견을 이 한마디로 시작하며 순간적으로 방을 조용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의상의 칭찬이 아니라 리그에서 가장 노련한 전략가 중 한 명의 확신이었습니다. 우리는 그가 1회부터 타석에 설 것처럼 준비했습니다. 그가 경기에 나서지 않았지만 우리 팀은 마치 그가 두 번 타순에 서 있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버드 블랙에 따르면 로키스 코칭 스태프는 5월 2일 경기를 위해 두 가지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이정후가 선발로 출전하는 경우와 이정후가 벤치에 있다가 언제든지 투입될 수 있는 경우. 두 경우 모두 이정후는 자이언츠 측의 가장 큰 위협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이정후가 온덱 서클에 들어서면 투구 계획을 조정해야 했습니다. 우리 포수는 즉시 위치 조정을 신호했습니다. 평균적인 선수에게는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 왜 MLB에서 세 시즌도 채 치르지 않은 선수에게 이렇게 특별한 경계를 두느냐는 질문에 버드 블랙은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이정후는 저를 걱정하게 만들기 위해 많은 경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가 어떻게 공을 읽고 상황에 따라 자세와 스윙을 조정하는지를 봅니다. 이는 특별한 선수들만이 가진 본능입니다. 이는 진정한 전략적 위협입니다. 블랙 감독은 이정후의 전략적 주도권이 그로 하여금 불펜 시퀀스를 재검토하게 만든 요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로키스는 원래 8회 초에 투수를 교체할 계획이었지만 이정후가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한 타자 늦췄습니다. 그가 언제 나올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타석에 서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한 번의 스윙으로 경기가 우리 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그가 다른 선수에게도 이 정도로 긴장한 적이 있냐는 질문에 대한 마지막 답변이었습니다. 버드 블랙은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몇 명 있었습니다. 전성기의 마이크 트라웃 같은 선수들, 하지만 그들은 주전으로 나올 것을 확신했습니다. 이정후는 다릅니다. 그는 불확실성에서 오는 걱정입니다. 홈런도 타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가능성 있는 존재로서 로키스의 전술 시스템을 자신 주위로 돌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통계로 측정할 수 없는 힘이며 오직 상대의 머릿속 공포로만 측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경기 직후 미국 스포츠 매체를 뜨겁게 달군 것은 로키스의 역전승이나 자이언츠의 연패가 아니라 버드 블랙 감독의 이정후에 대한 발언이었습니다. 이정후는 그저 앉아 있었을 뿐인데 우리 팀 전체를 두렵게 만들었다 라는 헤드라인이 ESPN에 등장했고 곧 MLB.com, The Athletic, NBC 스포츠, 지역 방송까지 퍼졌습니다. 이는 자극적인 내용이 아니라 리그에서 존경받는 노련한 감독의 드문 인정이었기 때문입니다. 폭스 스포츠의 켄 로젠탈 기자는 이렇게 논평했습니다. 코칭계에서 감독이 선수에 대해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은 그 선수를 진정한 전략적 위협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정후가 MLB에서 겨우 반 시즌도 채 뛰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디 애슬레틱은 더 날카롭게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우리는 아마 새로운 유형의 선수 출현을 목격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소란스럽지 않고 과시하지 않지만 단지 출전 명단에 이름이 올랐다는 이유만으로 상대의 수비 시스템의 리듬을 바꾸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동시에 MLB 센트럴 방송에서 전직명 선수인 마크 데로사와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버드 블랙의 발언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데로사는 카메라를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는 버드 블랙 감독이 이정후를 칭찬한 것이 아니라 단지 그가 주전으로 나오지 않은 것에 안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가장 두려운 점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평균적인 선수가 벤치에 있을 때 안도하지 않습니다. 경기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선수가 벤치에 있을 때 안도하는 것입니다. 알렉스 로드리게스는 수많은 재능 있는 선수들을 상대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어떤 선수가 단지 출전 가능성만으로도 당신이 별도의 계획을 세우게 만든다면 그 선수는 이미 진정한 MVP 수준에 도달한 것입니다.
많이 뛰지 않아도 그 존재 가능성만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도 반응은 빠르게 놀라움에서 존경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이언츠 팬들 사이에서는 우리는 상대 팀 감독도 두려워하는 전략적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멜빈 감독이 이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는 걸까요? 버드 블랙의 발언은 단순한 경기 후 코멘트가 아니라 전문 커뮤니티가 기다리던 확인의 말이 되었습니다. 이정후는 단지 유망한 신인이 아니라 MLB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입니다. 버드 블랙이 이정후에 대한 MLB 전체의 생각을 솔직히 말한 반면 그 보석을 가진 밥 멜빈은 패배 후 이해하기 어려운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경기 전 그는 짧게 언급했죠. 계획된 휴식일입니다. 우리는 장기적으로 생각합니다. 이 말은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감정과 타이밍이 데이터보다 중요한 경우가 있는 스포츠에서 너무 냉철한 과학에 치우친 것은 아닐까요? 상대 감독이 이정후를 최대 위협으로 인정했음에도 멜빈은 이를 전략적 이점으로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이정후를 7회까지 벤치에 두고 팀이 점차 주도권을 잃어가던 순간에 그를 투입했습니다. 멜빈이 장기 계획을 지나치게 신뢰한 나머지 눈앞에 차이를 만들 기회를 놓친 걸까요? 아니면 이정후가 제공하는 보이지 않지만 현실적인 가치를 아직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걸까요? 버드 블랙이 두려움을 본 반면 멜빈은 휴식일만을 보았습니다. 이 차이가 승패, 주도권과 수동성의 경계를 나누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정후는 8회 경기장에 올랐지만 득점이나 하이라이트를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 7이닝 동안 그는 상대의 모든 전략의 중심이었습니다. 출전 명단에 이름만 올려도 상대 팀을 긴장하게 만드는 선수라면 이는 더 이상 잠재력이 아니라 최고 수준에서 인정받은 실력입니다. 버드 블랙 감독은 전문가들이 곱씹어야 할 말을 했습니다. 이정후는 진정한 전략적 위협입니다. 놀라운 점은 이를 이해한 사람이 그의 감독이 아닌 상대 감독이라는 것입니다. 이정후가 상대 팀을 계획하게 만들 수 있다면 자이언츠도 이제 그를 중심으로 시즌 전략을 세워야 할 때입니다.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말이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롭고 날카롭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스포킹TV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 설정을 켜서 다음에 있을 깊이 있는 스포츠 분석을 놓치지 마세요. 앞으로도 이정후, MLB 그리고 국제 무대에서 활약하는 한국 스타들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